สวัสดีค่ะ ครูจูนค่ะ 안녕하세요. 이주연입니다. 하이아시아로닷컴이 이천구 년 시월부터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태국어 강좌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그러면 태국어 첫 시간인데요. 저희 제 소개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저는 크루존, 아까 สวัสดีค่ะ 했었죠? 크루존, 크루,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크루, 선생님이란 뜻이죠. 크루. 그리고 제 태국 이름은 존입니다. 존, 크루존. 앞으로 크루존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그러면은 첫 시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태국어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태국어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보셨을 때 약간 중국어 비슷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들어보면 또 이 뭐 인도말 비슷하기도 하고 좀 특이한 언어지요. 태국어는 중국어와 비슷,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중국에서 먼저 유래된 말이죠. 우리 잠깐 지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중국 다 아시죠? 중국. 큰 중국 땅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태국의 요 South 아시, South East Asia라고 하죠. 동남아시아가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죄송해요. 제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요. 그 다음에 일본 있죠. 예, 여기 이렇게 북, 북한 있고 남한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태국이 있고요. 여기 밑으로 쭉 내려오죠. 그 다음에 이쪽에 버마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무슨 나라죠? 라, 라오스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캄보디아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어디죠? 베트남. 그러면 여기가 중국이고, 이쪽에 네팔이 있고, 이쪽에 티베트가 있죠? 이쪽 약간 인도 쪽으로 더 가야 되는 것 같으네요. 자, 제가 이렇게 다 지도를 그린 이유가 뭐냐 하면요. 태국어의 유래는 중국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내려오면서 티베트를 거쳐서 이렇게 태국으로 내려오는데요. 지도가 좀 웃기지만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거쳐 내려오면서 중국어에 기반을 두고 있고, 티베트어가 섞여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크메르족, 여러분들 다 아시죠? 크메르족, 캄보디아의 그 앙코르와트를 지은 족속이 크메르족이잖아요. 크메르족의 언어가 섞여 있고요. 그 다음에 몬족, 몬족 언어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세기 말에 그 킹 랑카맹, 랑카맹 왕이 그 글자를 만들게 되었어요. 십, 십삼 세기 후반쯤에 람캄행왕이 글자를 만들게 되었고, 그래서 산스크리트어, 중국어, 티베트어, 크메르어, 몬어가 다 섞여 있는 게 태국어입니다. 그래서 얼핏 들으면은 중국어 같기도 하고, 왜 능, 성, 삼, 일, 이, 삼 하잖아요. 중국어 뭐 이, 얼, 산 비슷하죠? 그래서 중국어에 기반을 두고 있는 산스크리트어가 가미된 언어가 태국어다. 알아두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태국어는 태국 인구, 어, 현재 정확하게 몇 명이죠? 육천백만 명쯤 되나요? 육천백만 명이 쓰고 있는 언어가 태국어고요. 그리고 이 산족들 있죠? 태국의 산족들. 아, 약 오십만 명쯤 되는 산족들이 아직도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산족들도 태국어를 쓰고 있고요. 물론 자기네들 언어가 따로 있어요. 그렇지만, 어, 태국, 태국어는 그렇게 많은, 어, 인, 인종들이 쓰고 있는 언어다. 또 라오스에 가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라오스어도 태국어하고 아주 비슷해요. 그리고 태국어 하면은 이제 왜 우리나라 하면은 사투리가 전라도 사투리 있죠? 경상도 사투리 있죠? 뭐 강원도 다른 데 지방도 있는데 태국도 똑같이 사투리가 있어요. 어, 이해, 그래도 들으면은 조금 이게 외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이산, 이 북동쪽이죠. 이산 쪽 사투리가 있고 남쪽 사투리가 있고 또 치앙마이, 치앙라이 이쪽에 북쪽 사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들으면은 대충 이해는 하지만 이제 막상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는, 그러니까 좀 생소한 그런 게 또 태국 사투리지요. 우리나라 사투리보다는 조금 더, 어, 알아듣기 힘든 그러한 사투리인 것 같아요. 사투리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예, 태국 글자를 이제 말씀드리면요. 자음이 모두 사십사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모음이 모두 서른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더 많기 때문에 와, 저렇게 많은 걸 어떻게 다 외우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하면은 다 외우실 수 있습니다. 예, 차근차근 저랑 함께 공부해 보-, 보실게요. 예, 그리고 태국말은 그 우리나라나 영어처럼 문법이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일 수도 있죠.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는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태국어는 그렇게 문법이 복잡하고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태국어로 글을 멋지게 쓴다고 해도 노벨 문학상은 받기 힘들 거다. 그런 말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말은 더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이 태국어를 배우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태국어가 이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한 가지 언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한, 그 한 가지 언어로 또 여러 가지 그 의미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들도 있고, 예를 들면은 ใจ. 여러분 ใจ라는 말 아시죠? 심장이란 말이죠. ใจ. 왜 ใจ 들어가는 말 아마 뭐 태국에 처음 와보신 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자면 ใจเย็น, ใจเย็น. 자, 먼저 볼게요. ใจ. ใจ는 심장, 가슴이란 뜻이에요. เข้าใจ 아시죠? เข้าใจ. เข้าใจ 하면 이해한다. เข้า는 들어온다는 말이고 ใจ는 심장이니까 심장에 들어왔다, 이해가 됐다, 접수됐다 그 말이죠. เข้าใจ 이해한다. 또 ใจ 들어가는 말 뭐 있을까요? ใจเย็น. 막 이렇게 성격 급하게 뭐 하면은 옆에서 태국 사람이 보고 있다가 어, ใจเย็นๆค่ะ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말들 태국 사람들 많이 하죠. ใจเย็น, ใจเย็น. 심장이 เย็น, 차갑다. 진정해라. 좀 쿨하게, 쿨하게 있어라. ใจเย็น 그 말이죠. ใจเย็น. เข้าใจ, ใจเย็น. 또 ใจ 들어가는 말 아는 거 있으세요? 아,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ใจเย็น, เข้าใจ. ใจร้อน이 있겠죠? ใจร้อน. ร้อน, 뜨겁다는 말이죠. เย็น, 차갑다는 말. ร้อน 그러면은 성격이 급하다 이런 말이 돼요. 심장이 뜨거우니까 빨리빨리 급하게 막 열불 나는 거. ใจร้อน. 자, 이렇게 ใจ 하나 가지고 어떤 말을 붙이느냐에 따라서 또 새로운 의미가 탄생이 되고는 합니다. 그래서 심플하고 요 각각의 뜻만 잘 안다면은 대충 아, 이게 무슨 말이구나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태국어지요. 네. 그 다음에 또 태국어의 특징 한 가지는요. 이제 국가가 불교, 구, 구, 불교이다 보니까 불교와 관련된 또 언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생소하지 않겠죠. 뭐 업보니 아니면 뭐 시주를 한다느니 이런 말들은 우리나라 사람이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외울 수 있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사람들한테는 생소할 수가 있겠죠. 업보, 뭐 시주하다, 뭐 그런 거, 동냥하, 동냥하다 이거는 또 아니, 아닐 수도 있는데 하여튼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 그렇게 생소하지 않은 언어들이 있으니까 또 배우기 쉬운 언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또 말씀드릴 것이 심플하기 때문에 어, 단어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เข้าใจ 하는 거하고 ใจเข้า 하는 거하고 말이 완전히 틀린 말이 돼요. ใจเย็น 하는 거하고 เย็นใจ 하는 거하고 또 틀린 말이 돼요. 그래서 이 순서를 단어 하나하나는 쉽지만 순서를 또 잘 외우셔야 어, 제대로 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 태국어는 심플하지만 순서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심플한 이 단어 하나 가지고 단어 하나하나만 제대로 외우면은 어, 좀 더 복잡한 표현까지도 할 수 있다. 아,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태국어 그 공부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자, 우리 첫 번째 그 대화를 배우기 전에 태국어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중국어 여러분 사성이죠? 사성. 태국어는 오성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국어보다도 더 복잡하고 어려운 언어라고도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부터 저를 잘 따라하시면 아무런 어려움 없이 태국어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가나다라 할 때 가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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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제가 이렇게 다섯 번을 썼는데요. 다섯 번을 쓴 이유는 태국어가 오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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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리나라는 솔직히 가나다라 마바사 음물, 음성, 음절을 바꿔도, 이 톤을 바꿔도 뜻이 바뀌지가 않는데요. 태국어는 바뀔 수가 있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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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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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잘 들리시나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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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꺼로 한번 해볼게요. 꺼. 꺼가 이제 태국어에서는 우리나라 말처럼 가 이렇게 이에 속하는 말이에요. 꺼. 꺼로 한번 해볼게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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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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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좀 웃기지만 이게 제일 잘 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꺼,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죠. 꺼. 조금 오버하시면서 해보세요. 꺼, 꺼. 제일 힘든 게 이거 같아요. 제가 볼, 볼 때는 한국 사람들이 어, 꺼. 이거는 그냥 중간이니까 어려울 게 없는데요. 꺼, 꺼, 꺼. 이렇게 내려가죠. 꺼, 꺼, 꺼. 그리고 꺼, 꺼. 잘, 이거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소리가 꺼 이렇게 큰 게 아니고 음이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거든요. 꺼, 꺼. 그 다음에 끝에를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꺼, 꺼, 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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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요거 두 개 해볼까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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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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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요거, 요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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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자, 이제는 받침 있는 단어를 한번 해볼게요. 아, 뭘로 해볼까요? 한 해볼까요? 한국 사람이니까 한. 자, 자, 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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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자, 혼자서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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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자, 요 발음만 제대로 분간하실 수 있어도 태국어는 거의 절반은 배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สวย, 예쁘다, 아름답다, สวย. 그런데 ซวย, ซวย 하면은 재수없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สวย, สวย, 예쁘다, ซวย, 재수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발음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지만 정확한 발음을 알고 있어야 태국 사람들이 얘기할 때 아, 얘가 예쁘다 그러는 건지 아니면 재수없다는 건지 잘 알아들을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은 우리 오늘 첫 시간은 여기서 하고요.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어, 내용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